그냥 쉽게 얘기해서 경회로에서 잔치 벌인 거 아니에요. 우리가 잘 아는 거. 그러면 이게 문화재인데 그 문화재청에서는 뭘 한 거냐. 거기까지 가는 거예요. 그 공무원들은 뭐 한 거냐. 어떤 사람이 불법적인 지시를 내린 거 아니에요. 그럼 중간에. 그럼 거기에 순응을 했다는 건데 이러면 더 확대가 되겠죠. 어질어질합니다. 아휴.
그러니까 이게 작은 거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국가 시스템을 상당히 무너뜨린 게 거기 씨씨티비가 여덟 대가 있다라는 거 아니에요? 김건희가 그런 행사를 치르니까 씨씨티비 녹화를 다 중지시켜버렸어요. 음. 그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. 그거는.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고 진짜 뭐 불날 수도 있고.
훔쳐가면 어떡해요.
그러니까요.
네.
그런 걸 감시하기 위해서 있는 건데 그거를 멈추게 했다, 중지했다? 이 국가 시스템 자체를 이 작은 데서부터 무너뜨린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 제일 궁금한 게 있습니다. 누가 도대체 종묘 여기 가가지고 차담회를 하고 싶어 했을까? 누구랑 함께?
김건희 씨죠. 뭐.
아니 누구랑 함께 갔냐 이거죠.
누구랑 함께?
그러니까 이선희 앵커님이 김건희 씨랑 정말 친해요.
어. 만약에.
예.
<laughs>
근데 아우, 여러 군데 좋은 데 있는데 저기 종묘 거기 가가지고 차 한 잔 마시고 싶어요. 이렇게 얘기할 사람이 누가 있었을까? 아니면은 김건희 씨가 다른 데 다 가봤지만 종묘 가서 차 뭐 안 먹어봤지?
종묘가 좋아 이러면서 이제 어.
종묘 한번 갈래?
<laughs>
누구한테 이랬을까?
한두 번이 아니다.
누구랑 함, 누구랑 함께 갔을까?
아이,
저 그게 제일 궁금해요.
저는 종묘 사직을 카페로 쓴 거잖아요.
웃으면서 얘기하지만 참담한 일이고. 네.
어, 천삼백구십이 년 이후에 유일한 인물일 것 같아요.